이 책이 정말 많잖아요. 계산해보니까 오십만 원어치 정도를 샀더라고요. 이 모든 책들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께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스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연하고요.
마더텅은 좀 더 이렇게 사각사각 잘 써져서 좋아했었는데 지금 만져보니까 비슷하네.
내 기억 속에도 자이는 좀 빳빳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은데 바뀌었나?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하나 배워가는 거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샤의 세로 세로 나나 조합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나나입니다.
처음인 것 같은데 이제 또 저희 둘이 스샤의 대표 정시 파이터 아니겠습니까? 책 보시면 아실 수도 있는데 또 국어에 자신 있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시중에 나와 있는 그리고 저희가 풀어봤던 문제집을 리뷰하면서 솔직하게 찐 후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책이 정말 많잖아요. 계산해보니까 오십만 원어치 정도를 샀더라고요. 모두 다 구독자 여러분께 나눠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벤트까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직접 풀어봤던 문제집이랑 언급이 많이 됐던 문제집 위주로 한번 저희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나는 이 그릿이라는 엔제를 추천하려고 가지고 왔는데 김상훈 선생님 독서 강의를 그릿으로 구모 끝나고 되게 늦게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체화하기 어렵지 않아서 추천해주려고 가지고 나왔어. 그리고 만약에 강의를 안 본다고 하더라도 이 앞쪽에 수능 독서의 필수 개념이라고 해서 그 개념서에서 설명하시는 부분을 다 정리해 주셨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만 여러 번 읽어도 체화하는데 어렵지 않을 것 같아. 리트나 미트 같은 고난도 문제들이 대부분이라서 기출이랑 개념을 끝내 일, 이 등급 때 학생이 풀기에 좋을 것 같다고 내가 추천해주고 싶어. 그 리트 미트 지문도 수능 형식에 맞게 어휘 문제 같은 것도 직접 제작해서 넣으셨기 때문에 좀 더 부담 없이 풀 수 있는 교재인 것 같아.
나는 이제 강민철 선생님의 피드백이라는 교재를 풀었었거든? 피드백이잖아. 네 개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거든? 과학기술편, 인문철학, 경제와 법, 사회, 문학까지 이렇게 네 가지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 이십오 문제씩 총 백 문제가 있는 문제집이야. 나나랑 좀 다르게 인강을 보진 않았거든? 한 시기는 비슷했던 것 같아. 구모쯤? 국어도 양치기를 좀 많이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내가 보지 못했던 지문들이 뭐가 있을까를 찾다가 이 책을 이제 접하게 됐거든? 양치기 하는데 되게 도움이 됐던 책이었던 것 같다. 이 책은 아까 그릿하고 비교해봤을 때 지문이 비슷하거나 좀 더 짧다라고 말하려 했는데 일 번에서 이렇게 기네? <laughs> 근데 이렇게 긴 지문도 있고 반 페이지 정도로 이제 좀 짧은 지문들도 있어가지고 다양한 길이도 공부를 해볼 수 있는 문제집이었던 것 같아. 고삼 좀 중후반에 이제 기출 다 끝내고 개념 다 끝내고 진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될 시기에 추천할 만한 책이지 않나. 왜냐면 문제들의 난이도가 그렇게 쉽진 않았던 것 같아. 간쓸개 정도? 독서 디엔에이 깨우기라는 책도 가져왔는데 시중에서 되게 언급이 많이 되고 있는 독서 책인 것 같아가지고 보면은 일 권하고 이 권으로 이루어져 있어. 처음에 배경 지식을 설명해주는 일 권? 약간 실전처럼 훈련해 볼 수 있는 두 번째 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책은 어떤 것 같아?
오엑스 퀴즈? 이런 게 방금 우리가 말했던 엔제들이랑 좀 다르게 수능 형식이 아니다. 처음 모의고사 공부하려는 고일, 이 친구들이 보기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친절한 느낌? 그림들도 교과서에 나올 것 같은 되게 친숙한 그런 그림들인 것 같거든? 배경 지식도 사실 꽤나 중요하잖아, 비문학을 풀 때. 그래서 처음에 독서를 접근할 때 배경 지식부터 시작할 때 추천할 만한 좋은 책이 아닌가.
순위를 한번 매겨볼까?
어, 좋다. 내가 풀었다고 해서 더 점수 높게 주는 거 아니고 음, 상위권 친구들, 국어에 대한 기본 베이스가 좀 있다 하는 친구들한테는 그릿보다는 피드백을 점수를 조금 더 높게 주고 싶어. 절대 제가 풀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 피드백 책에 보면은 또 이렇게 복습할 수 있게 지문이 한 번 더 나와 있거든. 근데 이런 점이 좀 이 피드백 책의 강점이 아닌가. 그리고 문제수가 일단 많다는 점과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있다는 점도 자기가 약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등이 그릿, 삼 등이 이 독서 디엔에이. 사실은 이 책은 두 책보다는 살짝의 타겟층이 다른 것 같다. 아까 말했듯이 이 배경지식 책도 그렇고 배경지식 책에서 이어지는 이 독해 훈련 책도 그렇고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이고 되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피드백 일 등, 그릿 이 등, 독서 디엔에이 삼 등으로 매기고 싶고, 공부를 시작하는 학생들이나 아니면 고이나 고삼이더라도 국어 베이스가 좀 없는 것 같다, 아니면 이제 진짜 진심으로 공부를 시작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에게는 그 반대의 순위를 매겨주고 싶어.
수능을 중점으로 본다면 일, 이, 삼 등으로 <laughs> 하고 싶어.
아,
왜냐면 나도 사실 피드백을 풀었었는데 나는 강민철 선생님의 개념 강의부터 들었었어.
어, 정말?
근데 체화가 잘 안 되더라고. 그릿이 나한테는 좀 더 잘 맞았어서 일 등을 이 교재로 선정하게 되었어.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 친구들한테 이 교재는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지문이 이렇게 진짜 모의고사 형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엄청 크게. 근데 사실 모의고사 형식이 이렇진 않잖아.
아.
실전력 대비하기에 좋은 교재는 아닌 것 같아.
나는 일단 이 책 수능 국어 고전시가 총정리라는 책을 풀었는데, 자이스토리는 기출문제집으로 많이 알고 있고 실제로 기출문제집이잖아. 근데 이렇게 문학 파트에서 소개하는 이유가 기출문제집으로 모든 문학 문제들이 다 모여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약했던 부분, 고전시가만 집중적으로 모아져 있는 문제집이어서 이 문학 파트에서 소개를 하려고 하거든. 내신만 집중해서 대비하는 시기 외에 살짝살짝의 텀이나 아니면 방학 때 좀 봤던 책인데 사실 단어들이 다르잖아. 한글로 써, 써져 있긴 하지만 뭔가 한국어가 아닌 느낌? 그래가지고 나는 고전시가가 어려웠는데 이 책에 이제 처음에 그 단어 어휘의 뜻들 그 다음에 이제 어휘를 어떻게 읽는지를 먼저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쭉 나열하듯이 구성되어 있는 문제집이고, 자이스토리는 또 해설지가 두껍기로 유명하잖아. 정답인 선지 말고도 오답인 선지들도 왜 오답인지도 자세히 나와 있어가지고 굉장히 공부할 때 도움이 됐던 책이었던 것 같아. 너는 어떤 책들 풀었어?
일단 첫 번째로 문학론 구매를 하면 이렇게 세 권이 같이 와. 이게 본 교재고 두꺼운 게 해설서고 스키마북이라고 이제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책이야. 이거는 딱 봐도 지금 크기가 되게 작잖아. 밥 먹으면서나 아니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가볍게 읽으면서 기출에 뭐 세 번, 네 번 이상 출제가 됐던 작가나 작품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이걸 읽으면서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다. 그리고 아까 세로가 말했듯이 자이스토리 앞쪽에 있는 그 고전 어휘 같은 것도 여기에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 나는 실제로 버스 타고 이동하는 시간에 이 고전 어휘 보면서 외우기도 하고 그랬었어. 이거는 문학 개념 교재인데 기출문제를 보면서 개념을 설명해 주시거든. 이 교재가 좋았던 이유는 기출이 이제 최근 삼 개년치, 오 개년치 이렇게 있는 기출 문제들은 많지만 이렇게 공사 년도 수능? 완전 옛날 기출은 보기가 어렵잖아. 근데 그 중에서도 필요할 것 같다 하는 문제들만 수록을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한 이의제기 내용이나 평가원의 답변 이런 것도 나와 있었는데 나는 이걸 읽으면서 아, 평가원이 문제를 출제할 때 지문의 이런 부분을 보고 근거를 잡아서 출제를 하는구나 라는 좀 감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 엄청 해설서가 두껍고 상세하게 되어 있어. 뭐 문제 틀린 선지 해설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작품에 대한 분석 같은 것도 엄청 자세하게 되어 있거든. 인강을 들으면서도 선생님이 해설서는 무조건 읽어보라고 하실 정도로 도움이 많이 되니까 풀어봤으면 좋겠어서 추천하려고 가지고 왔어. 그릿이라는 엔제도 풀었는데 현역 수능 때 현대소설이랑 현대시를 많이 틀렸는데 얘네를 많이 틀렸던 이유가 비연계 지문이 나온 거야. 트라우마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좀 극복하고자 뭔가 낯설고 어려운 문제를 풀고 싶어서 찾아봤는데 다른 엔제들은 이비에스 연계 작품들이나 아니면 기출에서 이미 봤던 작품들을 변형해서 낸 경우가 많더라고. 근데 이거는 내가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는 작품들도 있었고 난이도가 있지만 너무 과하지 않은 정도의 난이도여서 수능 준비하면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교재야. 기출이랑 개념을 끝내서 어려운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 하는 학생들한테 추천하고 싶어.
피렘 국어라는 이제 또 시중에서 유명한 교재, 해설지가 거의 원탑이다 라는 소문이 들릴 정도로 되게 해설이 자세하고, 어, 아까 보니까 앞에 국어 공부라고는 관련이 없어 보이는 말들도 되게 자세히 설명이 돼 있더라고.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국어의 시작이 어떤 식으로 되어야 되는지 되게 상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 약간 자습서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 근데 또 이 책이 인강도 무료로 유튜브에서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 처음에 공부를 시작하는 학생들에게 좀 좋은 책이 아닌가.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그 방향을 처음 잡을 때 이 교재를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는 친구들도 국어 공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대로 생각을 안 해봤을 가능성이 크단 말이야. 지문 읽고 문제 풀고 지문 읽고 문제 풀고 이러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 친구들도 한번 읽어보면서 공부를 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앞에 되게 자세히 나와 있고 국어 공부라는 거에 대해서 하나의 길을 좀 제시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 수학 문제가 있거든? 보고 깜짝 놀랐어.
<laughs> 아니, 너무 당황스러워.
어, 어, 이거 딱 펼쳤는데 이 장이 나온 거야. 수학, 어, 이거 수학 문제집인가 하고 봤는데 국어라고 써져 있어가지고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어, 국어 공부를 하기 전에 가져야 될 마음가짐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게 되게 길게 있어가지고 한 번쯤 읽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해설지도 이제 봐봤거든? 되게 신기한 게 실전에서의 판단 과정이란 게 있더라고. 그냥 딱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가는 생각들이 있잖아. 그런 생각들을 글로 표현해 놓은 느낌? 이 해설지가 학생들 사이에서 유명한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
문학은 감으로 풀게 될 때가 있잖아. 그런 감 같은 걸 진짜 이렇게 언어로 적어 놓으니까 좀 더 명확하게 아, 내가 이런 생각으로 판단을 했구나라는 게 정리되어 있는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추천을 하는 순위.
음, 나는 세로가 아까 고이 일, 이 때 이걸 풀었다 했잖아. 나도 실제로 고일, 이 때 자이스토리로 처음 문학 기출 문제를 풀기 시작했었거든. 피렘 교재랑 자이스토리 교재를 고일, 이 학생들이 풀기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두 개는 수능 대비하는 학생들이 풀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세로의 픽 일 위는 이 친구입니다. 피렘 국어. 왜냐면은 나는 되게 공부를 그냥 하는 것보다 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고 왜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좀 잡혀 있는 상태에서 공부를 해야지 실력이 빠르게 오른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게 이 책에 되게 자세히 나와 있는 것 같아. 물론 해설지도 너무 상세하게 나와 있어. 해설지가 사실 이 책 네 개 다 안 상세한 해설지가 없거든. 근데도 피렘 국어 해설지가 조금 더 상세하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
문학이 이 김상훈 쌤이 유명하다고 해서 듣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등급대가 낮은 학생들도 쉽게 받아들이고 적용해서 쓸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알려주셔서 다른 뭐 교재를 풀고 적용이 안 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던 학생들에게도 등급대에 상관없이 추천하고 싶어.
나는 너 언매 선택했잖아.
그치.
아쉽게도 이제 화작에 대해서는 얘기를 못 해주긴 하지만 접근하기가 좀 더 어려운 과목이잖아. 아무래도 일부분만이 선택을 하는 과목이니까 우리가 풀어봤던 문제집이랑 또 시중에서 유명하다고 소문난 문제집들까지 소개하려고 가져와 봤으니까 언매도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 나기출을 풀었었는데 여기 써져 있듯이 인강 강사가 떠먹여주는 과외식 기출 문제집이라고 따로 강의가 있는 건 아니고 그만큼 해설지가 엄청 상세하다, 막 옆에서 과외해주는 것처럼 적혀있기 때문에 혼자서 공부하기에 좋은 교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보통 기출 문제집을 보면 평가원 기출 문제집만 수록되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 그러면 문제 수가 당연히 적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따로 부록으로 교육청 기출까지 수록이 되어 있어서 문제량이 되게 많아서 개념을 듣고 나서 이 문제 풀면서 적용하기에 되게 좋았던 교재인 것 같아.
국어 과외하면서 좀 이용했던 책이었던 것 같아. 그만큼 자세하게 나와 있었어가지고. 그리고 나는 수험생 시절에는 체크메이트, 언어와 매체 김동욱 쌤 거를 들었는데 인강으로 공부한 몇 안 되는 책이야. 강의를 들었던 이유가 지금은 좀 얇거든? 이것도 이제 두껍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두꺼운 책이었던 것 같은데 삼 년 사이에 얘가 다이어트를 했나 봐. 얇아졌어. 두꺼운 만큼 되게 자세히 나와 있고 문제들도 꽤나 많이 서, 실려 있었어가지고 도움이 됐었던 책이었던 것 같아. 고이에서 고삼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아, 지금 언매로 확실히 개념을 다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개념서로 이용을 했었던 책이었어.
개념이랑 기출이 끝났으면 마찬가지로 N제를 풀어야겠지. 내가 풀었던 N제는 이 이감 모의고사 언어와 매체 N제 교재였어. 이거는 문제만 이렇게 나와 있는 기출문제집이랑 다르게 실제 모의고사 형식으로 언매가 일 회 한 회씩 있단 말이야. 이렇게 진짜 시험지처럼 나와 있어. 시간을 재면서 실전력을 키우고 싶을 때 풀기에 추천하는 책이야. 문법 문제집은 많지만 매체만 있는 문제집은 거의 없잖아. 근데 이거는 이제 매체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매체 연습하기에도 좋고 아침마다 시간 재면서 하나씩 풀었던 기억이 나.
나도 이 책을 풀었는데 종이의 질감도 꽤나 좋았던 것 같고 크기도 커가지고 진짜 시험처럼 푸는 느낌이 났던 것 같아. 보통 언매부터 많이 풀기도 하고 언매에만 십 분이나 십오 분 안에 다 풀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해가지고 한 회 한 회 언매만 모여있는 문제집이 있다는 게 수험생 입장에서 되게 고마운 책이었어. 나나가 말했던 것처럼 N제를 이제 또 풀어야 되잖아. 문법은 특히나 더 N제가 되게 많이 필요하다고 느꼈던 게 기출 문제들을 보면은 되게 비슷비슷한 것들만 나와가지고 내가 이 개념을 실제로 아나? 애매모호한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 문법 N제라는 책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 단어나 문장, 그 다음에 형태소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있고 그 안에서의 문제들이 꽤나 많은 책이어가지고 내 실력을 점검하는데 내가 어떤 부분 몰랐지 하면서 좀 복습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책이었던 것 같아. 다담이라는 책도 우리가 소개해 보려고 가져왔는데 팔백 자야. 되게 많아.
어, 엄청 두껍네.
어. 그러니까 책도 엄청 두꺼워. 그만큼 문제들도 되게 많고 갈래별로 나와 있는데 약간 자습서처럼 이렇게 설명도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 빼곡히 써, 쓰여 있거든. 이 설명들에 대해서 뒤에 문제로 좀 점검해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구성인 것 같은데 보니까 기출 문제거든? 근데 혹시 특이한 거 느꼈어?
그러고 보니까 앞서 말했던 문제집이랑 다르게 기출문제 플러스로 사관학교 문제까지 수록되어 있어.
맞아. 그것도 있고 고이 기출 문제들도 수록되어 있거든. 사실 고이 문제라고 하더라도 문법 문제잖아. 문법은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니까 고이 문제까지 수록되어 있는 게 꽤나 장점이었던 것 같아, 이 책에. 책 이름이 다담이잖아. 좋은 문제는 다 담았대. <laughs>
다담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엄청 많아서 언매를 내신용으로 공부해야 하는 친구들한테 추천하고 싶어. 이감 N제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 실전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고 만든 책인 것 같아. 시간 단축하고 싶은 친구들, 실전력을 키우고 싶은 수능 대비하는 친구들한테 추천하고 싶어.
이 책들의 장점은 좀 다 다른 느낌이었거든.
이 다담하고 나기출은 좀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어. 아까 나나가 말했듯이 내신 대비를 하거나 아니면은 처음쯤에 기출이랑 많은 문제들을 봐야 될 때 필요한 책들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 책은 수험생이면 진짜 무조건 풀어야 되는 책인 것 같아. 왜냐면 이런 형식으로 돼 있는 책이 진짜 내가 찾아본 바로는 없거든. 이 책은 정말 실전 경험하는데 좋은 책이어서 고삼 혹은 N수생들에게는 무조건 추천한다. 그리고 문법 N제도 아, 난 문법이 좀 약한 것 같아, 난 문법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 돼 할 때 굉장히 추천할 만한 책이다. 이 책은 또 약간 느낌이 달라. 개념서라 가지고 방학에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 때 좀 추천하고 싶은 책인 것 같아.
개념을 하면서 기출문제를 같이 풀면서 개념에서 배운 내용을 문제 푸는데 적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두 개를 병행하는 것도 추천해주고 싶어.
지금 소개해줄 네 권의 책이 가장 유명한 기출문제집이 아닌가 해서 이렇게 또 하나의 파트를 만들어서 추천을 해주려고 하는데, 먼저 이 네 개 중에서도 유명한 두 개의 책,
마더텅이랑 자이스토리.
이 두 개가 사실 제일 유명하잖아. 이 두 책의 차이점을 알겠어?
어차피 안에 있는 건 다 똑같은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내용 자체는 크게 차이가 없지만 디자인이나 종이 질감 같은 거 취향이 타기도 하는 것 같아.
나는 또 느꼈던 게 글씨 크기가 좀 다르다? 마더텅이 좀 더 뭔가 빼곡하게 글이 많이 적혀 있는 것 같고, 자이스토리는 조금 더 큼직큼직하게 적혀 있는 것 같아.
아, 맞아.
아까 말했듯이 종이 질감도 달라가지고 나는 개인적으로 자이스토리 종이 질감을 좀 더 선호했어. 뭔가 마더텅은 찢어질 것 같은 느낌? <laughs> 종이가 너무 얇아가지고 약간 손에 땀 있고 그러면 이렇게 넘기다가 막 찢어지고 그러잖아.
그 기출문제집 교재 자체는 마더텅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야. 아까 말했던 종이 질감. 자이스토리는 뭔가 코팅된 종이 질감이라서 샤프로 풀 때 진하게 안 써지더라고. 나는 샤프 진하게 써지는 거 좋아해서 무조건 투비만 쓰거든. 마더텅은 좀 더 이렇게 사각사각 잘 써져서 좋아했었는데 지금 만져보니까 비슷하네.
내 기억 속에도 자이는 좀 빳빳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은데 바뀌었나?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하나 배워가는 거니까.
이렇게 문제 옆에 난이도 같은 게 별 뭐 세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거 있는 문제집을 싫어했거든. 어렵다고 나와 있으면 풀기 전부터 좀 겁을 먹게 되고 또 쉽다고 나와 있는데 내가 못 풀면 또 그거대로 기분이 안 좋고 이런 게 없는 마더텅이 나한테는 잘 맞지 않나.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나는 마다를 기출 문제집으로 풀었었는데 이것도 유명한 책이거든. 해설지랑 문제집 자체를 따로 팔아. N회독을 이 마르고 닳도록 보라는 의미로 이제 N회독을 추천하는 책인데 이 해설지 말고 문제집을 뭐 나는 두 번을 사서 풀기도 했거든. 그런 식으로 살 수 있다는 게 차별점인 것 같고 지금 마더텅이랑 자이스토리 우리가 갖고 온 책은 기출 문제만 수록돼 있는데 이거는 일 회 수능, 뭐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이런 식으로 실제 수능 형식 그대로 나와 있어서 시간 재고 풀기 좋았어. 근데 좀 아쉬웠던 건 이제 언어와 매체가 없고 공통 부분만 있어서 뭐 몇 분을 재고 풀어야 될지 좀 애매했다?
아, 그러네.
그리고 이거는 해설지가 진짜 내가 지금까지 봤던 모든 기출 문제집 중에 가장 자세했는데 뭔가 구어체로 써져 있어서 더 쉽게 와닿는 느낌이라서 좋았어.
난 이 책 보면서 또 신기했던 게 여기 찬이 포인트라고 적혀 있거든. 근데 찬이가 누구지? 내, 이제 내 고등학교 친구 중에 찬이라는 친구도 있거든. 그 친구인가? 했는데 이제 이 책의 저자분이 이찬이 님이더라고. 이 문제가 정답률 오십오 퍼센트의 고난도 문제가 되다니 점점점 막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왜 고난도 문제가 됐을까? 그 고난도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식으로 저자의 코멘트 같은 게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아. 마지막 책 이감으로의 기출이라는 책을 이번에는 소개를 해주려고 하는데, 이 책의 약간 특이점이라 하면은 지문이나 문제가 좀 넓게 넓게 배치되어 있다? 한 장에 한 문제씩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점이 좀 특이한 점인 것 같아요. 이감으로의 뷰? 이런 식으로 지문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들이 나와 있는 부분도 포인트인 것 같거든. 기출에서 나왔던 문제들 뿐만 아니라 이 지문에 대한 추가적인 이감 자체 제작 문제가 있다고 그러더라고. 사실 그런 문제들이 있는 게 다른 책들하고의 가장 큰 차별점인 것 같아. 진짜 두꺼워.
그니까 해설지도 제일 두꺼운 것 같은데, 이 책들 중에.
그러니까 아니 이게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다른 책들하고 전체적인 두께가 비슷해서 몰랐는데 해설지만 놓고 보잖아? 마더텅이랑 비교해도 훨씬 더 두꺼운 것 같아 지금. 그 정도로 이제 해설이 자세히 나와 있는 게 아닌가.
그럼 우리가 추천하는 교재를 하나씩 뽑아보려고 하는데, 나는 아무래도 내가 풀었던 마르고 닳도록을 제일 추천해주고 싶어. 이 종이 질감이 샤프가 진하게 써지는 그런 종이 질감이기도 하고 실전력 기르기도 좋고 아무래도 수능 대비하기 적합한 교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 해설지도 엄청 자세하고 거의 이걸 다 읽으면 과외를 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어.
나 같은 경우는 자이스토리하고 마달 두 개를 좀 추천하고 싶은데, 그렇게 한 이유가 일단은 해설지만 보면은 내 생각에도 이 마달이 약간 원탑인 것 같아. 내 마음을 이끈 찬이의 포인트가 있기, <laughs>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해설지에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형식도 모의고사 형식으로 나와 있지만 이 부분이 살짝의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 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 이렇게 있으면 시간을 재고 풀어야지만 약간 의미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좀 제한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으로도 풀고, 기출 엔해독이 중요하니까 그다음에 자이스토리로 양을 많이 풀어보는 식으로 하는 게 가장 추천할 만한 방안이 아닌가.
맞아, 맞아.
자이를 고른 이유는 아무래도 종이 질감이 나는 자이가 좀 더 마음에 들어서 내 기준에서는 마더텅보다는 자이스토리가 좀 더 나았던 것 같아. 수험생 시절에 간쓸개 풀어봤어?
나는 간쓸개랑 이감 모의고사까지 패키지로 사서 풀었었어.
간쓸개가 난 다른 책들과 다르게 좋은 점이 주간지로 나온다라는 점. 시즌투에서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 해가지고 여섯 번째 주까지 있네 했는데 시즌투도 있고 원도 있었을 거고 파이널이 있나? 주간지로 계속해서 나온다는 점이 간쓸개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닌가.
독서랑 문학 둘 다 이비에스 연계 지문으로 나오잖아. 이비에스 대비하기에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아까 나나가 말했듯이 독서가 어려운 감이 있긴 해.
맞아.
어, 특히 이과 모의고사도 좀 그런 편이고 간쓸개도 좀 어려운 편, 편인데 모래주머니 효과로 공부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딱 접근하기 좋은 정도의 난이도인 것 같아. 수능보다 조금 더 어렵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
그리고 이 교재가 이 해설이 그렇게 상세하지 않아. 나는 이걸 오답으로 골랐는데 이 오답에 대한 뭐 설명이 잘 안 돼 있어서 살짝 좀 그랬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해설이 그렇게 상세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사실 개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잖아. 독서에서는 아까 우리가 소개했던 이 독서 디엔에이 깨우기라는 책이 개념 처음에 다지고 가기에 좋은 것 같아가지고 국어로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이 책부터 시작하는 게 좋지 않나. 어, 문학은 어떤 것 같아? 이 두 책 중에 필엠 국어하고 문학론이 약간 개념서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책을 좀 더 추천하고 싶어?
개념을 너무 오래 끌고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분권이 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분량이 좀 많다고 느껴지거든, 나한테는. 이 한 권으로 끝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문학론을 추천해주고 싶어.
처음에 개념, 수능 국어의 독서 디엔에이 깨우기랑 문학론으로 좀 다지고 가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사실 기출해야 되잖아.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우리 둘 다 이 마달이라는 책을 추천했던 것 같아. 이 마달이라는 책으로 문학하고 독서를 같이 좀 공부를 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한 권을 더 넣고 싶거든? 어떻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왜냐면 기출은 여러 번 봐야 하기 때문에.
그렇지. 국어는 엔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기출을 아주 많이 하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세 권 중엔 어떤 책을 좀 추천해줄까?
아까 세로가 뽑았던 자이스토리로
종이 질감도 좋아진 것 같기 때문에 자이스토리를 추천을 할 만한 것 같아. 처음에 개념을 하고 기출을 굉장히 많이 풀었잖아. 그 이후에 한 단계 더 국어 실력의 성장을 만들려면 어떤 책을 추천해야 될까?
아무래도 고난도 엔제를 풀어야 하지 않을까. 일단 문학은 아까 내가 추천했던 그릿이라는 엔제가 고난도 비연계 지문 대비하기에 매우 좋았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고,
독서도 이제 대비를 해야 되니까 독서는 이 피드백이란 책이 문제도 많이 나와 있고 그다음에 지문, 지문의 난이도나 이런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책으로 한 단계 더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약간 국어 공부의 시작부터 약간 끝까지 우리가 커리큘럼을 간단히 짜봤는데 사실 문제들이 많은 건 아니잖아. 특히 고일 때부터 고삼 때까지 다 풀기에는 이제 훨씬 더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추천한 문제들, 문제집들, 그 다음에 추천한 단계들을 바탕으로 좀 다양한 문제들을 더 많이 풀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나는 이제 고전시가만 모아져 있는 책이라든지 아니면 소설만 모아져 있는 책이라든지 자기가 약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의 책을 사가지고 추가적으로 학습을 하는 게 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우리 둘이 선택한 언매에 대한 커리큘럼을 어떻게 짜주면 좋을 것 같아?
일단 독서 문학이랑 마찬가지로 개념을 먼저 쌓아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김동욱 선생님의 체크메이트를 처음에 하면 좋을 것 같고, 개념을 하면서 나는 개인적으로 기출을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데 나기출,
다담과 나기출에선 나기출이 승했습니다. <laughs>
다담은 좀 더 내신에 적합한 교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개념하면서 같이 이제 개념에서 배운 것들 복습하는 겸 해서 이제 기출 문제집도 같이 풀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언매도 마찬가지로 기출을 두 번 이상 돌리는 게 좋긴 하니까 똑같은 책을 한 번 더 사든 아니면 뭐 이 책에서 그 틀린 문제들만 다시 풀어보든 혹은 이제 또 다른 노트에다 푸는 방식을 택하든 좀 이 회독 이상 하는 게 언매에서도 중요할 것 같아.
개념을 이제 초반에 겨울방학쯤에 공부를 한번 하고 그리고 여름방학쯤에 한 번 더 봤었어. 이제 암기해야 되는 과목이다 보니까 휘발되기 쉽잖아. 개념을 두 번 정도 더 봐- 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해주고 싶어.
개념서로 공부하면서 기출문제 풀고 또 기출문제 한 번 더 풀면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번 다시 개념을 하기 딱 좋은 시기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 한 번 다시 개념을 한 이후에는 N제 책이 좋지 않을까. 전영태 선생님의 문법 N제라는 책이 문제수도 많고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서 되게 추천하고 싶어. 그리고 그거와 별개로 우리 둘 다 되게 좋다고 꼽았었던 이감 언어와 매체 N제는 따로 가져가는 게 좋지 않나. 약간 이런 거는 매주 한 회씩 풀어보는 게 또 도움이 되잖아. 고삼 입장에서는 꼭 가지고 갔으면 좋은 책이라고 생각해.
저희가 무려 오십만 원어치 책을 직접 구매해서 하나하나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많은 책들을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할 예정이죠?
이 모든 책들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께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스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연하고요. 댓글로 이 책들 중에 어떤 책들이 좀 자기한테 필요한지 적어주시면 그 중에서 선정을 해가지고 저희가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댓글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다 읽어서 선정할 거니까 최대한 좋은 말 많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